네, 반갑습니다. BMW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네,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BMW 528i 차량에 맞는 룸미러형 고급형 하이패스 ECM 룸미러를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천안 고객님이 저희 네이버 스토어를 통해서 주문하셨는데요. 지금 528i 차량에 이렇게 개조 없이 기존에 달려있는 룸미러와 맞교환만 하면 작업이 가능합니다. 천안에서 택배로 받으셔서 저희 글라스존 하이패스 룸미러 협력업체를 통해서 깔끔하고 안전하게 장착이 가능하겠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BMW 차량 룸미러, 기존에 달려있는 룸미러 헐겁거나 앞판 케이스가 깨지거나 거울 깨짐, 헐거움, 뭐 여러가지 증상이 있을 때 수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글라스존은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룸미러 수리라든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시 업그레이드 시 안전하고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다는 이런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BMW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필요하시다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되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 유튜브나 블로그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글라스존에서 528i 하이패스 룸미러 소개했습니다. 이상입니다.